비글걸즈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소개팅 프로그램 사랑제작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비글걸즈의 이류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저 혼자만이 아닙니다. 남자 패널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자타 공인, 연애 고수, 13년지기 남사친 김건중님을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건중님, 짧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 이름은 저번 주에 만 30세가 된 13년 지기 친구 김건중이라고 합니다.
아, 최근에 생일이셨죠, 자.
그렇죠. 선물은 안 줬죠.
제 생일날 선물 주셨나요? 오늘 첫 화인데요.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너무 떨려요.
<laughs> 뭐가 떨리죠?
그냥 떨려요. <laughs>
<laughs> 오늘 건중님은 남자분들의 입장을 대변해 주실 수 있는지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 연애를 잘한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여자 보는 눈은 괜찮다고 할 수 있죠.
네. 오늘의 중점은 VCR을 보고 여자, 남자의 입장에서 각자 이야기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팅 프로그램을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랑제작소의 첫 소개팅 남녀 만나보실까요?
아, 남자분인가요?
네.
정장에 아주 준비를 철저히 했네요.
귀여워.
일단 너무 반가워요. <laughs> 너무 반가워. 아, 반갑습니다, 일장.
아이고, 아닙니다.
근데 처음에 그 소개팅 자리에 정장 입고 오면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네. 지금 옷차림이 과하지 않은 세미 정장이긴 한데 넥타이는 좀 뺐으면 좋겠는.
퇴근하고 왔나요, 이제?
<laughs> 그럼 건중님께서는 어떤 소개팅 차림을 추천해 주시나요?
그래도 편하게 그냥 세미 같으면서도 캐주얼로 입고 올 것 같아요.
맞아. 요새는 세미 캐주얼이 또 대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남성분은 그래도 신경 써서 옷을 입고 와주셨다라는 거.
그 생전 처음이라 이런 심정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설렘도 있고 뭔가 좀 걱정되는 것도 좀 있고 되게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이류짱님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저 구독자예요.
아, 정말요?
네, 신청하기 전까지도 영상을 많이 보고 있었어요.
네. 아, 저희 팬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이류짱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laughs> 이류짱님, 네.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아,
아, 여성분이십니다.
너무 예쁜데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재밌어 보이기도 했고, 뭔가 새로운 거? 이렇게 소개팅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신청하게 됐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떨리네요.
아, 진짜요? 저도.
네.
여성분의 옷차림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성분의 옷차림은 저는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대충 입고 온 것 같지도 않고 좀 어느 정도 신경은 썼는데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로 딱 처음 딱 만나면 밝은 색상 옷을 입은 여자들한테 조금 더 예뻐 보이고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성분께서 옷을 정말 잘 입고 오셨다고 생각해요. 청바지에 흰 색깔 티셔츠가 어울리기 또 어려운 조합이면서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잖아요. 두 분 다 소개팅 처음이래요.
아, 진짜요?
아, 네, 이온이라고 합니다.
네?
이온이라고 합니다.
온이요?
아니요, 여자예요.
이름이요?
네, 이름 어떻게 돼요?
제 이름 최소라요.
아, 최소라님.
네.
네.
남성분 지금 얼굴 빨간 홍당무가 되셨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엄청 긴장하신 것 같은데 저보다 더 긴장.
네. 제가 살면서 진짜 소개팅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많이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소개팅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혹시 실례지만 혹시 나이 물어봐도 될까요?
저요? 30살.
30이요?
몇 살이세요?
저 29인데. <laughs> 아, 근데 나이는 저도 빠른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저도 빠른이에요.
아, 그렇구나. 궁금한 게, 뭐, 되게 소개팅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네.
네. 저요? 아, 진짜요?
안 하신 이유가 있었나요?
약간 너무 이렇게 만나면은 어색해서?
단지 그냥 그 이유 때문에.
네, 그리고 그냥 자연스러운 거?
아, 아, 네.
그런 게 좋아가지고 그랬었어요.
아, 들어오셨는데도 안 했다라는 말씀이죠?
자만추.
아,
그러면은 소개팅 외에 여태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아, 저요? 지금 생각해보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솔직히 그런 거에 별 관심이 없었고 <laughs> 대학교 가서는 관심은 있었는데 너무 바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아까 두 분 소개팅 처음 <laughs> 해봤다고 하지 않았나요?
대학교 때도 뭔가 생각해보면 막 애들끼리 막 과팅하고 뭐 미팅하러 가고 이러는데 저는 솔직히 기회가 안 왔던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그런 걸 하기 뭔가 꺼림칙했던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스타트가 좋습니다.
그때는 제가 저
손 좀 가만히 있었어.
<laughs> 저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깨를 얹어가지고 말씀하시는 손이
자신감이 없어서.
네,
신경 써서 말을 해주시는 것 같지만 조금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많이.
맞아, 맞아. 원래 남자들은 소개팅 가서 좀 긴장이 되면 오히려 가슴을 펴고 딱 등 뒤로 딱 기대는 편이거든요.
아, 맞아.
이분은 좀 진짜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되게 막연한 두려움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어떡해.
괜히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네.
약간 그런 뭔가 20대 초반에는 제가 좀 어렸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전 좀 유학을 몇 번 갔다 왔거든요.
멋있다.
그래서 그래도 뭔가 나름대로 되게 자신감이 생기고 가니까 이제 따로 뭐 소개팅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
네. <laughs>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어떤 거?
MBTI 뭐예요?
원래 INTP였는데 최근 3일 전에 했는데 ENTP 나왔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아,
혹시 소라님은 어떻게 되세요?
저 어제 했거든요? <laughs> ESFJ 나왔어요.
그게 무슨 친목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지금 뭐 하시는 일이 따로 있으세요?
네, 저는 제약회사에서 품질 관리 하고 있어요.
30살만 넘어가면 좀 이게 남자도 조건을 안 따질 수가 없는데 좀 그런 거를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네.
원래
생각이 드네요.
바로 직업을 여쭤보는 거
회사원이었는데 이제
네, 맞아요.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6월 달까지 일하고 7월부터는
맞아요.
들면 직업이 제일 궁금하기도 하죠.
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저도
그렇죠.
네.
직장 2년 정도 다녔거든요.
2년이요?
네.
애기네요. <laughs> 네.
다녔는데 뭔가 아무리 봐도 뭔가 직장생활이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뭔가 해보고 싶은 일이 생기고 마침 좋은 뭔가 일이 있었거든요.
아, 저 죄송한데 지금 너무 투머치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 이온님께서 너무 자기 얘기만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조금 뭐 이 말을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좀 자기 어필이 좀 과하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
오히려 저렇게 먼저 정보를 딱 이렇게 던져주면 여자분들이 궁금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호기심을 잃어요.
맞아요.
그때는 뭔가 되게 자신감을 얻었어요. 내가 뭘 하면은 반드시 할 수 있다라는 좀 그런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흔히 막 퇴사할 때 막 되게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나가서 뭐 할까? 솔직히 그런 고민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요? 지금은 잠깐 교육 관련 쪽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생각해보면 되게 근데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20대 때는.
아, 진짜요?
네.
오, 되게 짱이다.
소라님도 근데 되게 부지런하실 것 같아요.
아, 저요?
네.
아, 네.
왜냐면은 이렇게 사실 신청한다는 게 이게 자신감, 보통 자신감이 아니면은 신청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아닌데.
왜냐면 유튜브에 나오는 건데 방송에 나오는 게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부담이 많이 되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용기를 내신 거 보면은 뭔가 그래도 인생에 뭔가 적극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우와, 약간 그런 걸 보시는구나.
네. 아니, 보는 건 아닌데 의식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뭔가 제가 좀 되게 철학적인 막 혼자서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네.
아까 MBTI 했잖아요.
네, 네, 네.
제가 8년 전에 했던 건 아이디어 뱅크형이었고 지금 한 건 또 발명가형이에요. 어찌됐건 되게 생각을 많이 하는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남들이 안 하는 생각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신기하다.
<laughs> 그래서 뭔가 되게 원리 같은 걸 뭔가 파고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뭔가 사람 같은 경우에도 뭔가 소라님 이렇게 딱 보셨잖아요. 진짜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참 인연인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쵸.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 저도 서울 올라와가지고 느낀 게 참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참 나이를 먹다 보니까 뭔가 인간관계 폭이 좀 좁아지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사람 한 명 한 명 되게 좀 소중히 약간 이렇게 여기는 좀 그런 게 많이 생겼어요.
지금 보이세요? 여자분이 표정이 점점 굳어지고 있어요. 이제 남자분이 이야기를 계속 많이 하면 할수록.
아, 맞아요. 여자분이 말을 할 수 있도록 좀 던져줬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티키타카라고 하죠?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이거는 제 그냥 주관적인 얘기였던 것 같고 소라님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저요? <laughs> 무슨 얘기 어떤 얘기요?
어떤 삶의 철학을 가지고 계신지.
철학이요?
지금 철학을 물어보셨어요, 이호님께서.
아, 철학.
<laughs>
뭔가 그런 거 하나씩 있잖아요. 인생에 약간 좌우명이라든가 약간 모토 같은 게 하나씩 있잖아요.
아, 그런 거요?
네.
그냥
좌우명이
철학이라니.
대로 해야 되고 그런 스타일?
뭐냐고. 어머, oh my god.
근데 궁금했던 게 20대 때 청사진을 그리셨을 거잖아요.
네.
그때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랑 지금이 어느 정도 일치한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나요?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청사진 맞나요?
어떤 부분이요?
<laughs> 청사진을 물어보신 거 맞나요?
저는 약간 빨리 결혼해서 <laughs> 빨리 애 낳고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즐기고 있는?
네. 아,
약간 생각보다 너무 네.
그러셨구나. 커리어적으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커리어적으로요?
커리어. 좀 선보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은데요, 소개팅보다.
그거는 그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만족하고 있어서 실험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건중님은 소개팅 때 나오신 여성분이 좌우명이 뭐예요?
네.
자신만의 철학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좀 화장실 갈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화장실 가서 네이버에 좀 치다가 답변 좀 생각해가지고 나가가지고 답변하지 않을까요?
그 정도로 이제 난해하고 어려운 질문이었다라는 거.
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질문이긴 해요.
근데 철학을 되게 중요시하는 남성분이라면 괜찮은데 그래도 첫 소개팅 때 이런 질문은 조금 어렵지 않나.
원래 내가 꿈꿨던 그런 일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 그쵸, 맞죠.
와, 너무 부러워요.
왜요?
사실 그게 너무 힘들잖아요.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게.
그거
너무 진지한데.
저도 진짜 아직까지도 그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너무 TMI죠.
진짜 중학생 때부터 내가 뭘 과연 좋아하는 건지, 내가 잘하는 게 뭔지, 내가 뭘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그 고민을 전 진짜 거의 30년 가까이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진지해요. 진지, 알죠.
아, 진짜요?
아직도.
대박.
저랑 조금 다르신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아, 너무 좀 제가 딱딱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죠. 아, 너무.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서.
좀 진지하신 분인 것 같아서. 네.
아, 네, 맞아요.
여성분이 리액션을 되게
좀 되게 진지할 때 진지하고
어, 맞아요.
잘해주시네요.
되게 좀 안 진지할 때 또 되게 또 안 진지해요.
네, 잘 웃어주시고 잘
음.
그래요?
네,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거짓말.
그런 면이 있어요.
서울 살면은 그렇게 차 끌고 다니세요, 그러면?
네. 아니요, 전 차 없어요.
차 안 끌고. 아, 차 오세요?
네.
그, 그러면 전철이랑 막 이렇게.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차가 있냐고 물어보셨어요, 소라님께서.
네.
네, 저는 대중교통 되게 좋아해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아, 진짜요?
고단수
<laughs>
신기하죠?
질문입니다.
신기해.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유튜버들 보면 차 없으면 여자들이 싫어한다고. <laughs> 그래서 막 사는 애들 되게 많아요, 제 주변에도. 근데 전 별로 그런 거에 별로 개의치 않아요.
아, 네.
저는 뭔가 저만의 철학이 있어가지고 뭔가 남들 말에 막 그렇게 휘둘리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조금 귀찮더라도 그냥 대중교통 이용하고 웬만하면 뭐 택시 타고 버스 타고 이러고 있어요.
네. 대단하시네요.
네.
네. 근데 서울 살면은 근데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훨씬 낫긴 하죠. 저는 답답해가지고 차 샀거든요.
아, 차 있으세요?
<laughs> 네. 저는 약간 이제 그래서 안 처음에는 아, 왜 사?
네.
이런 마인드였는데 어느 순간 점점 나이가 드니까 차 필요할 때가 오더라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사야겠다 이러고 운전면허를 그때 따면서 차를 샀어요.
음, 네.
저는 차가 생기고 나서부터 뭔가 약간 전철버스 이런 거 못 하겠어요.
네.
약간 사람들도 너무 많고 코로나니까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편하고.
아, 진짜요? 아, 혹시 오늘도 혹시?
오늘도 차 타고 왔어요.
아, 와, 진짜 운전 되게 잘하시나 봐요.
근데 지금 차 이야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어요.
어,
이게 차 이야기를 계속 할 그게 아니거든요, 소개팅에서.
아, 그쵸.
여성분은 차가 있는 것이 중요하고 남성분은 차가 없어도 된다의 철학이 지금 조금 맞닥뜨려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저는 이제 도쿄에서 유학을 갔다 왔는데 도쿄 지리도 아직까지 또렷하게 기억이 나요.
아, 진짜요?
네. 신기하게 거기서도 제가 배달 일을 했어가지고.
아, 별걸 다 하셨다.
네.
제가 아, 막 여러 가지 그냥 이런저런 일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거죠.
맞아요.
신기하다. 저는 그냥 약간 한 직장 쭉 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 지금 그래서 9년 됐거든요.
아,
<laughs> 네.
진짜요?
와.
그러면 혹시 죄송한데 취미가 뭐세요?
음, 취미요? 저 혹시 도림천 아세요?
네?
도림천.
그게 뭐예요?
아, 그 신도림에서 이렇게 신림 쪽에 이렇게 약간 한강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천이 있어요.
네. 아, 네네. 네.
거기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거 러닝 같은 거 요새 하는 취미가 생겼고요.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는 취미는 이제 음악 중에서도 기타 치는 거.
오, 기타 뭔가.
네. <laughs> 기타 치는 거 취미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의외로 제가 운동 하는데 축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되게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재테크 이런 것도 되게 취미 있고, 부동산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진짜요? 네.
그런 것도 되게 좀 요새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런 쪽으로 공부하는 취미도 있고, 어학 쪽도 이제 일본어라던가 아니면은 뭐 영어 아니면은 중국어 이런 제2외국어 같은 거.
아, 우와, 오, 신기하다.
네. 참 뭔가 반전 약간 그런 게 있죠.
네. 맞아요.
잘한다 반전 어필.
네, 다 그런
약간 뭔가 좀 살짝 여성스러우신?
<laughs> 나오네요.
뭔가, 예, 그런 것
여성스러우시다고.
네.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하신다.
네. 소라님은 어떤 취미인지.
저는 그냥 집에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해요. 팔찌 같은 거.
아, 혹시 뭐 익사이팅한 거 이런 거 좋아하세요?
그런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막 엄청 막 많이 찾아서 하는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럼 놀이기구 잘 타세요?
네, 저 진짜 잘 자요.
못하게 생기셔가지고 엄청 잘 타시는구나.
이미지가,
여기서 남성분이랑 여성분의 성향 차이가 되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여성분은 한 직장만 9년을 다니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근데 이호님께서는 여러 가지 일을 도전해보고 싶어 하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거를 좋아한다라고 계속 이야기하시는데, 이렇게 성향이 다른 두 남자가 맞춰 나갈 수 있다고 보시나요, 건중님은?
저는 힘들 거라고 봐요.
아, 정말요?
네. 왜냐면 남성분은 딱 뭔가 뭐 쉬는 시간, 남는 시간에 뭔가 재테크에 딱 뭔가 집중할 것 같고, 여성분은 남는 시간에 여행을 많이 다닐 것 같은데 시간을 언제 맞추죠?
그러면 술은 얼마나 드세요?
술이요? 제가 신기하게 금연이랑 금주.
아, 진짜요?
네.
너무 바르게 사시네. <laughs>
네. 소라님은 술 좋아하세요?
아니, 저 술 뭐, 술 한 병?
네. 반병 정도?
오, 술, 담배를 안 하신다고요, 이호님께서. 술을 엄청 마시는 분들이 있고 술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두 분이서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끼리 만나서 그 점은 약간 공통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혈액형이 뭐예요?
저 A형.
아, 진짜요?
네.
우와, 저는 뭐게요?
왠지 맞추고 싶어요, 진짜. 왠지 B형이실 것 같아요.
<laughs> 아, 왜요?
네?
이유를 물어봐도 돼요? 싸가지가 없어요?
경험, 아니요? 경험상.
A형이에요.
A형이요?
네.
아, 그럼 제가 좀 약간 눈썰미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아니, 동물을 좋아하세요?
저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강아지? 고양이?
굳이 꼽자면 강아지.
아,
근데 제가 특별하게 생각하는 동물은 따로 있습니다, 사실.
뭐야?
저는 사슴을 좋아합니다.
아, 사슴.
어떤 동물을 좋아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사슴을.
소라 씨 좀 사슴 닮은 것 같은데요?
너무 그 눈망울이 똘망똘망하고 그 개나 고양이는 좀 시끄럽잖아요.
오! 소라님을 겨냥한 건가?
막 짖고 막 사람 물 수도 있고 막 이러는데 사슴은 너무 순하게 귀엽더라고요.
사슴은 뿔로 박을 수도 있잖아요.
네? 사슴.
뿔로 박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 부분 아주 가끔 있긴 한데 <laughs> 아주 가끔 있는데
아, 진짜
지금
한국에서는 없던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진짜 사슴을 좋아하는 것이었어.
일본에 나라공원에 가면은 이렇게 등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냥 진짜 사슴을 좋아하는 걸로.
그죠, 있죠?
네, 가보셨나 보다.
아니, 그거 그냥 왠지 받을 것 같아서.
네. 아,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두 분에게.
뭐지? 뭐라고 해야 되죠? 마지막 인사를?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도 만나서 너무 반갑고 즐거웠어요.
자, 여기서 우리 자타공인 연애고수님, 남성분과 여성분은 서로에게 연락처를 공유하는 거에 OX 중 어떤 것을 선택하셨을 것 같나요?
남성분은 왠지 O를 선택했을 것 같고 여성분은 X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되게 주제가 딱 세 개였어. 성격, 관심사, 자동차. 이 세 개였고 너무 남성분이 이게 적극적이긴 했는데 자신감은 없어 보였어요. 너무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고 이게 정말 소개팅이 처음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여성분은 좀 여유가 있으셨어요. 상대적으로.
저는 그 당일에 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과를 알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결과 보시죠.
어떻게 됐죠?
저 O라고 했는데
오, 건장님 정답입니다.
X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근데 그게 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냥 제 얘기만 했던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되게 네, 아쉬워요.
아쉬워요.
가장 첫 번째는 너무 이류장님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류장님이 아니었으면 사실 이런 기회가 저한테 오지도 않았을 테잖아요.
약간 이류짱님이 얼마나 번거로우셨을까.
아, 네. 저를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네.
<laughs> 저에 대한 거 말고 이제 소개팅 소감을 말해주세요.
네. 저는 막 엄청 큰 기대를 하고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보다 과분하신 여성분이 나오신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다는 <laughs> 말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불편하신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런 거를 많이 티 안 내시고 잘 뭔가 웃으면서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저처럼 태어나서 한 번도 소개팅을 안 해본 사람한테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X요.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순진하시고 좋으신 분 같아가지고 원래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게 맞는데 너무 저랑 뭔가 다른 세계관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고민되네요. <laughs> 솔직히 좀 되게 막 어색하고 막 말 못할 줄 알았는데 그냥 막상 소개팅 하니까 되게 시간도 금방 가고 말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볼만 하다? <laughs> 해볼만 하다?
네, 이렇게 소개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남성분은 O를 선택하셨고 여성분은 X를 선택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저희가 예상했던 결과이기도 해요.
맞아요.
근데 두 분이서 잘 안 되셨다고 해도 이번 만남이 끝이 아니에요. 이번 만남을 계기로 보완해 나갈 점들을 개선을 하면서 더 좋은 이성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건중님은 남성분에게 꼭 해주실 말이 있을까요?
아, 일단은 손을 의자에 놓는 습관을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본인이 긴장하면 상대도 긴장할 수밖에 없고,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못하면 대화가 재미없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남성분 이 부분만 딱 고치면 저는 충분히 지금 매력 되게 있다고 생각하고, 되게 옷도 깔끔하게 입으시고 다 좋은데 조금만 더 자신감을 갖자.
맞아.
그런 말만 좀 감히 전달 드리고 싶네요.
여성분과 남성분 두 분 다 정말 매력적인 분들이었지만 서로는 끝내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참.
그래도 저희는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화는 꼭 성공을 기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어떤 얘기를 하면 가장 좋을까요?
글쎄요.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짬뽕.
<laughs> 안 맞아. <laughs>